이십사 번 이게 좀 어려운 문항인데 음, 대칭의 중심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자, 점 A는 사, 이, 점 P는 엑스, 와이라고 했을 때 점 Q를 A, B라고 할게요. 에이피큐의 무게중심이 원점이 되도록 보면 사 더하기 x 더하기 a 나누기 삼이 영이 되어야 하고 이 더하기 y 더하기 b 나누기 삼이 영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면 x 더하기 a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관계, 즉 a와 x의 평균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관계, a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 두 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니까 어디다가 선대칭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x는 마이너스 이에 선대칭할 때 쓰는 표현이죠. 평균이 마이너스 이기도 하고요. 자, 역시 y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이로 나누면 평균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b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y는 마이너스 일이 선대칭한, x는 마이너스 이와 y는 마이너스 일의 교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죠. 즉 a, b는 x, y를 몇 몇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 오, 점대칭한 점들이 집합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면 대략 이 정도 되는데, 일단 원의 중심 영, 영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의 점대칭이 되면 여기쯤에 지켜야 되죠. 끝점 마이너스 오, 영은 대칭하면 아마 일, 마이너스 이가 될 것 같습니다. 오, 영은 대칭해서 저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얼추 보이시나요? 사 번이에요. 자, 얘네들이 점 Q예요. P가 여기쯤 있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 정확하게 점대칭해서 Q가 구해지는 관계인 겁니다. 이걸 먼저 캐치해내셔야 돼요. 식으로 찾으셔도 마찬가지인 게 x는 해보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고 y는 해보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이십오가 되죠. 원래 방정식에 대입하시면 a 더하기 사의 제곱 a 더하기 b 더하기 이의 제곱은 이십오이기 때문에 중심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고 반지름이 오인 원의 일부가 됩니다. x는 영보다 작거나 같았고 y는 영 이상이었기 때문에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 이상인 걸로, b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 이하인 걸로. 그래서 원을 그려놓되 원의 중심이 있기 때문에 원의 중심보다는 오른쪽, 이 선보다는 아래쪽, 이쪽 사분면 얘만 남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지점은 식에서 드러나지 않는 대칭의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하필 또 A'라고 주죠. A 피큐라는 삼각형이 이렇게 생긴 삼각형인데 이것을 M이라고 등장을 시키면 엠큐의 길이하고 피엠의 길이는 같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엠피의 면적하고 아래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엠큐의 면적은 같아요. 그래서 A'피피의 넓이의 최대를 구하려면 단순히 에이엠큐의 넓이의 최대를 구해주면 됩니다. 근데 Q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 계속해서 밑변은 고정되어 있는데 높이가 달라지거든요. 조금 연장하셔서 요 선, 요 직선 안에 무엇이 밑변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얘한테 수직으로 멀어질 때 높이가 제일 높겠죠. 자, 그래서 원의 반지름을 이용합시다. 최대 높이는 오가 되겠고 그때 이 밑변의 길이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까지 거리니까 루트 오가 됩니다. 즉 밑변이 루트 오, 높이가 오일 때 삼각형 면적의 절반의 최대가 되고요. 이게 최대가 되는 순간 대칭에서 P는 한 여기쯤 있겠죠? 네, 둘의 모양이 합동은 아니지만 밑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넓이가 같아요. 그래서 넓이의 최대값은 오 루트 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